어제 혹시 명태균 증인께서 오세훈 시장으로부터 문자나 전화 뭐 등 받은 적 있습니까?
네. 안 받았습니다.
없습니까?
네.
어제 법정 출정하시면서 기자들 앞에서 어제까지 연락이 없으면 오늘 어떻게 되는가 보자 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.
예. 예.
예. 그럼 뭔가 하실 말씀이 있다는 뜻인데 뭐 어떤 말씀을 생각하, 입장 말고 이, 이거와 관련해서 좀 어떤 말씀이 준비되어 있는지 예, 간단하게 좀 해주십시오.
제 입장을 좀 말씀드려도 되나요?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돼서 입장을 말씀드릴까요? 예, 어저께 그 김건희 여사 재판 관련돼서 제가 어제 증인으로 출석했고요. 그 전날 올라오는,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특검에서 연락이 와서 오세훈 시장과 십일월 팔일 열 시에 특검에서 대질신문을 한답니다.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조사한 걸 갖고 대질신문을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의원님들한테 죄송한 말씀이지만 양해를 좀 구하는 게 지금 언론에 나왔던 것들을 좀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지금 오늘 다 이야기해버리면 대질신문 때 거기 다 맞춰서 오잖아요.
언론에 나온 것들 중에서 잘 정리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물어보십시오. 네.
어제 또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. 오세훈 시장에 빚 받으러 왔다. 이거 오늘이네요. 거짓말쟁이인지 아닌지는 오늘 가보면 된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예.
그건 바로 얼마 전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라 어떤 부분이
예. 저는요, 교도소에 구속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티비나 뭐 이런 휴대폰이나 뭐 인터넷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고발을 했습니다, 저를. 저는 지금도 오세훈 시장이나 홍준표를 고발한 게 한 개도 없어요. 아니, 같이 일을 하면서 도왔는데 무슨 고발을 해요, 쫀쫀하고로.
아니 그러니까 거짓말
그런데 제가 그때 증언을 해요. 증언을 하고 검찰에서 그걸 다 조사를 받습니다. 근데 그 뒤에 황금본 포렌식을 하는데 제가 말한 오세훈과 관련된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. 오세훈 시장이 여태까지 저를 두 번 만났다, 아니다, 내쫓았다, 캠프에 어떻다, 다 거짓말 아닙니까?
몇 번 만나셨어요 그러면?
일곱 번 만났어요.
일곱 번.
예.
오세훈 시장님 일곱 번 맞습니까?
오월까지는 검찰에 수사를 했고 그 이후에 최근에 검찰로 수사가 넘어갔는데 그 오월 달에 제가 검찰에 강력하게 요청했던 것은 명태균과의 대질신문이었습니다. 당시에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. 근데 이번에 특검에서 대질신문 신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.
예, 예. 그거는 뭐 정해진 일이고요.
그래서 십일월 팔일 날 이제 대질신문을 드디어 하게 되는데, 에, 명태균 씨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이 자리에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전 사실 대질신문에서 제가 밝히고 싶은 게 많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걸 여기서 미리 제 미천을, 어, 이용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, 어, 네, 그러니까 제, 저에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도
뭐 좋습니다. 재판 전략이다 이런 뜻이시네요. 예. 그 사실관계
아니, 한 번에서 두 번 만났는데 무슨 뭐 할 얘기가 많습니까?
저는
그러니까 쟁점에 대한 그거는 이미 드러난 쟁점인데 답변을 안 하신 걸로 알겠습니다.
오늘은, 어, 의원님 말씀에 제가 답변을 자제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네, 자, 예, 저 그다음에요.